뭐 방송도 안 하고 있는데 채세피 비하인드 스토리나 들려주지. 아니, 정확히 말하자면 채세피의 비화겠구나. 탄생 비화. 음, 일단 브금 좀 하나 틀고. 그 일단 채세피를 설명해드리기 전에 옛날 채세피가, 정확히는 옛날이 아니라 작년 삼 분기 이전까지의 채세피가 어땠는지 알려드려야겠네요. 작년 삼 분기까지의 채세피는 전 직업 중에서 제일 안 좋은 직업 중 하나라는 소리를 듣고 다녔어요. 뭐 사람들은 모든 요소가 다 똥이다라고 말하지만 전 솔직히 다 똥이어도 그냥 깡딜 하나는 중간쯤 간다 생각했거든요. 그러나 그때 세피로트는 근거리에다가 탱킹도 별로였고 util도 별로여가지고 실제 사냥에서는 그만큼의 딜을 못 내가지고 어, 뭐 딜량이 하위권까지 갈 수 있다고 생각했지 뭐. 그러나 저는 세피로트 딜량은 중간까지 간다 라고는 항상 말했어요. 그러다가 세피로트 동지들에게 아니 헛소리 좀 그만하세요 이 소리를 들었지. 암튼 뭐 그 시절에 모든 세피로트 유저들이, 아니 모든까지는 아니다, 제 근처 세피로트 유저들이 어떻게 하면 세피로트를 살릴 수 있을까 연구를 많이 했어요. 어? 설치형이 있어야 되나? 어, 이거 고정 데미지 효율이 너무 낮아가지고 약한 거 아니야? 음, 얘는 근거리라서 딜량이 많이 떨어지는 거 아닌가? 아니, 라테일은 근거리 천대하잖아. 뭐 이런 등등? 여러가지 의견이 많이 나왔는데, 제가 아까 말한 고정 데미지 있잖아요. 고정 데미지 효율에 대해서 어느 날 윈스 유저 한 분이 공개를 했어. 내가 이렇게 실험을 했고 이런 결과가 나왔다. 근력 일은 고정 데미지 일과 적용 방식이 같다. 단 이것은 방어력이 영, 고, 고정 데미지 감소가 영인 몬스터의 한이다. 정확한 뭐 실사냥에서는 어떻게 달라질지 모른다. 근데 그 당시 유저들은 다 허수아비 중심으로 딜량을 봤거든요. 세피들은 멘붕이 된 거지. 멘붕이 딱 온 거지. 세피로트는 고정 데미지 때문에 딜이 안 나온 줄 알았는데 고정 데미지 일당 근력 일이다? 뭐야? 다 멘붕한 거야. 그냥 직업 자체의 딜량이 낮다 라고 답을 내버린 거지. 저도 멘붕했었어요. 어? 야, 왜 우리 어? 저거 아닌데? 야, 이게 아닌데? 야! 어? 어? 이렇게 된 거지. 게다가 근력은 특성상 시간이 지날수록 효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. 점점 더 빠르고 점점 더 높게 근력을 올리지 않으면 근력이, 아니, 근력 상승량이 유지되잖아? 밀릴 수밖에 없어요, 세피로트는. 뭐 이거는 대부분의 근력 위주 직업들이 다 그렇지만.
아니 근데 지금 기준에서는 근력 위주 직업이 얼마 남지 않았지? 다 무기 공격력이나 속성력이나 뭐 그런 것도 영향 받게 됐으니까. 암튼 그래가지고 세피로트들이 멘붕 했는데, 멘붕을 했는데 저는 어떻게든 자, 답을 찾으려고 막 별짓거리를 다 했어요. 그러다가 생각한 게 바로 채세피야. 아니 왜 굳이 체력을 올려, 아니 뭐냐냐, 왜 굳이 근력을 올려야 되지? 아니 세피로트는 피통이 오르면 딜량이 오르는 그런 직업이잖아. 굳이 스왑을 안 하고 피통을 보존한 채로 하면 피통도 높고 데미지도 은근 나올 것 같은데? 라는 생각으로 일단 뭐 이론만 가, 저 자신의 이론만 가진 상태로 시작하기에는 리스크가 크기, 크기 때문에 타 직업 유저들이랑 세피로트 유저들이랑 좀 대화 좀 많이 해봤어요. 근데 구십오 퍼센트의 정도 사람들이 너 미쳤냐는 반응이었어. 드디어 실성을 했구나! 그런 반응이었어요. 근데 오 퍼센트의 사람들의 뭐 뒷받침 덕, 뒷받침되는 의견 덕분에 저는 채세피를 시작하게 된 거지. 솔직히 도박이었어요. 채세피는 솔직히 도박이었어. 나에게는 정말 마지막 수단과도 같았어요. 뭐 이거 안 되면 어, 뒷, 뭐 뒷감당은 생각 안 했어요. 그냥 일단 난 성공한다 하는 생각으로 했긴 했어. 그리고 난 성공했지. 채세피는 세피로트의 단점이었던 탱킹을 커버함과 동시에 세피로트가 util 때문에 생기는 단점이 전부 다 커버가 돼버렸어요. 일단 탱킹이 압도적으로 나오다 보니까 util? 없어도 돼. <laughs> 그냥 탱킹으로 다 밀어버려. 다 커버가 돼버리는 거야. 그러다 보니 탱킹이 엄청나서 util 커버되고, 뭐 탱킹이 엄청나다 보니까 그냥 실사냥에서도 프리 딜이 돼. 거기에다가 채세피를 내도 근세피, 근세피한 것처럼 딜량이 잘 나와요. 거기에다가 삼 분기 밸런스 패치가 온 거야. 삼 분기 밸런스 패치 때 세피로트가 상향이 된 거예요. 타격 횟수 위주로 상향이 됐어. 채세피는 더욱더 좋아지게 된 거지. 뭐 그렇게 해가지고 뭐 피통템이 더 나오고 고정 데미지 템이 더 나오고 뭐 여러가지 요소가 계속 계속 쌓여가지고 채세피는 지금의 모습이 된 겁니다. 만약에 세피로트가 쓰레기 시절이 없었다면 나는 아마 채세피를 여태까지 한 번도 안 해봤을걸? 채세피가 쓰레기 시절이 있었기에 나는 채세피를 고를 수 있었어. 만약에 다시 그 시절로 돌아가고 채세피를 고를 수 있는 기회가 온다 해도 난 과거로 안 가. 그 시절을 왜 가냐? 내가 미쳤어? 어휴, 그 쓰레기 같은 세피로트 시절 내가 다시 왜 가? 그치 모모야. 에이그 귀여운가.
하... 옛날 세피. 지금 생각하면 많이 암울하지. 뭐 만약에 지금 이후로 챗세피가 몰락한다 해도 아마 저는 챗세피를 계속 할 것 같아요. 일단 세피로트가 전체적으로 리뉴얼이 되지 않는 이상 챗 세팅이 가져오는 그런 메리트는 엄청나거든요. 일단 근거리 직업인데 탱킹이 엄청나. 이거부터가 일단 메리트가 엄청나요. 전 여기서 딜량이 떨어진다 해도 만족하고 챗세피를 할 거예요. 만약에 라테일이 탱킹 요소를 줄여가지고 챗세피를 간접 너프 시킨다? 근데 그거 알아? 라테일은 모든 직업들이 거의 비슷한 장비들을 껴. 그래가지고 다른 직업들도 다 피통 간접 하향 먹고 다 같이 죽는 거에 돼. 그래가지고 아마 챗세피 피통 하향은 음, 없을 가능성이 높아요. 뭐 여기까지예요.